지금 이탈리아, 어, 피렌체에 있는, 예, 대성당을 가고 있는데요. 피렌체대성당, 예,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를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피렌체는 가죽 공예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서 가죽 잠바, 가죽 제품, 핸드백, 신발, 슈즈 등등, 네, 전부 가죽으로 많이 만든 물건들이 많습니다.
여기
어, 저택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가문의 저택을요, 이렇게 박물관으로 아니면 관공서로
오른쪽에. 와, 오래된 가문의 저택인데요. 관공서로 박물관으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피렌체 성당을 가기 위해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Vedi che non è finto, è lui. 자, 우리는 항상 투어를 할 때 설명을 먼저 듣는다. 그리고 그 다음번에 사진을 찍는다.
네, 여기도 가죽 가방을 파는 곳입니다. 와우. 여러분 지금 피렌체 골목을 보고 계십니다. 우와, 막, 우와. 와, 성당이 엄청 거대합니다. 와. 네, 여기 대성당입니다. 피렌체. 아까 미켈란젤로 언덕에서 본 그 성당인데요. 어, 굉장합니다, 진짜.
이 성당은 특이한 점이 세가지 색의 대리석을 썼습니다. 하얀색, 까라라라는 곳에서 대리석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요.
말을 너무 재밌게 하죠. 안 듣고 계시거나 지금 듣고 계시다.
음, 까라라에서 음, 녹색 대리석, 시에나 쪽에서 가지고 온 녹색 대리석, 까라라에서 가지고 온 흰색 대리석, 연한 핑크 색깔은 또 그런 대리석도 있는데요. 이 미켈란젤로가 했다고 합니다. 아, 연한 분홍색의 대리석은 장미석이라고 해요.
어저께 폼페이 가셔가지고 거기 보셨죠? 일단 기본 베이스는요, 다
여기도 수리 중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자기네 도시국가의 파워를 프랑스에 여러 스페인에 여러 여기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유럽의 각 도시들을 보시면 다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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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는 하나의 큰 나라가 아니고 나눠져 있었잖아요. 자기네 도시국가가 잘 먹고 잘 살아가는 거 어디다 보여주냐? 성당의 성당의 크기가 얼마나 크고 가운데 있는
파워를 보여주는 거는 성당의 크기에서 보여준다고 해요. 이 피렌체 성당이 지어졌을 때는 유럽에서 난리가 났었거든요. <clears throat> 파리에 있는 노틀담이 천 년 전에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그게 제일 컸었는데 이게 천사백삼십칠 년에 완성된 이 피렌체 성당도 엄청나게 크다고 합니다. 이 피렌체 지금 성당, 대성당 앞에 와 있습니다. 저는.
네, 세인트폴 성당 그 전에 베드로 성당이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런던에 있는 세인트폴 성당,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이 이 성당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이제 밀라노 성당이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어, 이 성당이 세 번째라고 합니다. 피렌체 성당이 정말 거대한데요. 이렇게 크다니.
quaranta gradi avete coraggio.
이게 소매치기가 많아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 그림을 깔아놓고 밟으면 또 돈을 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밟지 않도록 <laughs> 잘 보고 다녀야 되고요. 조또라는 분이 왜 원근법을 제일 먼저 사용한 사람이잖아요. 미술사에서. 네. 그 조또 때부터 르네상스가 시작됐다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요. 어, 미술을 하시는 분한테는 조또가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Eh, sono qua da Cites. Cites.
네, 이 더운 날에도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저는 지금 피렌체에 있는 대성당, 세계에서 제일 세 번째로 제일 큰 성당에 나와 있습니다. 조또가 이제 원근법을 건축에도 응용을 해가지고 이 건물에 대한 예, 밸런스를 맞추느냐고 예. 올라갈수록 올라갈수록 창의 크기를 빼고 해서 무게를 빼고 해서 예, 종탑을 만들었는데 이게 유명한 종탑이에요. 예, 걸어서 올라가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티켓을 사서 예, 그냥 올라갈 수가 없고요. 티켓 구입이 인터넷으로 하는데 엄청 힘들다고 해요. 또 시간도 맞춰와야 되고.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일, 영화가 있었잖아요. 그 무대가 이 피렌체 성당 꼭대기입니다. 일본 영화 냉정과 열정 사이. 저 꼭대기에서 촬영을 했다고 하니까 놀랍네요. 노틀담도 놀랍지만. 피렌체, 피렌체 대성당 앞에 와 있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 더운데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성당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역시 낭만의 도시답게 기타를 치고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종탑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피렌체에 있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입니다.
그래도 있는데 우리 십오 분 갖고는 안 되겠네. 자, 우리 손님들 일단은 여기서 왼쪽 편에 팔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네, 저기 세례당.
아, 이게 세례당이라고 합니다. 성당에. 거기 십자가 청동을 만든 아저씨가 귀걸이 하는 아저씨라고 합니다. 아, 저 문만 이십칠 년 만들대. 청동문만 이십칠 년 걸렸대요. 아, 문 하나에 이십삼 년씩 걸려서 만들고 대단합니다. <laughs> 네. 네, 여기 성당 입구입니다. 지금 피렌체대성당 입구입니다. 이게 종탑입니다. 종탑. 아, 진짜는 박물관에 따로 있고 저 문은 가짜로 똑같이 만들어 놓았다고 해요. 청동문.
위에
아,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주는 상이 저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세례당이라고 해요. 네, 너무 더워서 이것으로서 오늘 촬영을 끝내겠습니다.